네, 십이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비트코인 구만 이천 달러 장중에 팔만 구천 달러까지 패닉 셀 왔다가 약간 올라가긴 했는데 여전히 주봉상 육십일선 아래로 투심이 한방에 회복을 해주려면 최소 구만 팔천 달러, 십만 달러 정도는 오른 다음 일주일 정도 횡보를 해야 됩니다. 비트코인 구만 불 간신히 버티고 이더리움, 샤프링크, 비트마인에서 아무리 풀매수 한다고 해도 못 버티는 거고요. 리플도 사 년 만에 극적으로 소송 종료에 현물 이티에프까지 엄청난 상승세 보여주는 리플이지만 비트코인 하락에 삼천이백 원 삼 달러 라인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다행히 새벽 동안 트럼프 연준 의장 빨리 교체해야 된다는 발언 덕에 비트코인 반등 오긴 했는데 주봉상 육십일선 회복을 해줘야지 우리가 부분 현금화한 자금을 코인에 투입할 수 있고요. 안 그러면 약간 올랐다 또 떨어지고 이미 팔만 구천 달러 찍은 상태라 사월 저점이 팔만 오천 불, 팔만 불, 칠만 불까지 내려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첫 자리가 십만 달러에서 구만 달러 바뀔 때보다 구만 달러에서 팔만 달러 내려가면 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아니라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칠만 달러면 십사 퍼센트로 손실이 눈덩이처럼 커지고요. 거기에 트럼프 정부 싫어하는 연준의 회의록과 엔비디아 실적 미국 시간 십구일, 한국 시간 이십일에 발표가 됩니다. 회의록에서 십이월 절대 금리 인하 못한다, 트럼프 정치적인 외압은 신경 안 쓸 것이라는 발언 나오면 올랐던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또 빠질 수가 있는 거죠. 코인 반등시킨 트럼프 발언 보면 연준 의장 즉시 교체하고 싶다, 차기 연준 의장 면접이 시작되었고 누가 그 자리에 앉을지 이미 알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트럼프는 현재 재무장관인 베센트 빨리 연준 의장 앉히고 일런 머스크도 백악관 복귀를 해버리면 내년 지지율 급등으로 중간선거 무난하게 승리할 수가 있고요. 대신 베센트 재무장관 연준 의장 자리가 비록 이 년임 삼 년임 할 수 있지만 트럼프 임기 내내 저격받을 수 있고 파월이 이 년 동안 장악한 연준을 새롭게 장악하기 쉽지 않다는 점 알고 있어서 베센트 재무장관 연준 의장 내정되기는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파월 의장은 올해 초 금리 인하 세 번 할 것처럼 이야기하더니 직전 에프오엠씨에서는 셧다운으로 인해서 데이터 못 봤다, 트럼프 때문에 금리 인하 세 번 못하는 거니까 나한테 책임을 돌리지 마라, 파월 의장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했었죠. 트럼프는 빨리 연준 의장 떠나라, 내년 오월이면 연준 떠날 사람이 계속해서 코인과 증시 흔들고 있으니까 화가 나는 겁니다. 트럼프 발언의 금리 전망치는 십이월 동결 가능성이 오십삼 퍼센트 높아졌지만 내년 이월, 삼월, 유월 총 세 번 금리 인하로 바뀌고 있고요. 트럼프 입맛에 맞게 새 연준 의장 오면 내년 최대 다섯 번 또 가능해 보이고 그러면 코인 또 달러가치 하락 기대감에 선반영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최근 이슈거리는 새벽 동안 하원에서 찬성 사백이십일 표 반대 한 표로 트럼프 연관되어 있다는 의문점 많이 가진 앱스타인 미국 법무부의 수사 기록지를 공개하는 가입니다. 하원에서 통과했고 상원도 표결을 마쳐서 트럼프의 사인만 남겨두고 있고요. 앱스타인 논란은 이분 앱스타인 억만장자인데 이천팔 년에 플로리다에서 미성년자 성매매나 인신매매했다는 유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억만장자의 호화 변호인단 차려가지고 집행유예 자택감금 십삼 개월로 종료가 되었고요. 대신에 자택감금 하는 도중에도 외출을 하는 등 이슈가 많았습니다. 엡스타인이 자기 사업위에서 미성년자 성매매 동원했고 관련 인물 중에 트럼프도 있을 것이다. 빌 클린턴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앤드류 영국 왕자까지 연관되어 있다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앤드류 영국 왕자는 영국 왕인 찰스 삼 세 친동생으로 엘리자베스 이 세 아들이기도 하죠. 엡스타인 성추문 의혹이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걸로 앤드류 왕자는 이미 칭호도 영국 왕실에서 박탈된 상황입니다. 빌 클린턴이나 빌 게이츠, 앤드류 왕자는 상관없지만 트럼프가 연관되어 있냐 아니냐가 이번 엡스타인 문서 공개 트럼프 사인의 가장 쟁점이고요. 하원 상원 모두 다 찬성한 걸 봐서는 트럼프 연관 안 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트럼프 지지율 반등시키는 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 현재 지지율은 사십 퍼센트로 올해 시월 한국 아펙 회의 전에 약간 오르다가 다시 한번 더 쭉 빠져버렸습니다. 대중국 관세, 러우 전쟁 취임 전에는 순식간에 해결할 것처럼 보이고 올해 상반기까지는 강하게 몰아붙이는 듯 하다가 결국에는 중국 러시아에게 꼬리 내리는 트럼프였고요. 러시아 중국한테 개인적으로 정치적 로비 받았을 가능성 존재를 하는 거고, 특히 창펑자오 중국인과 트럼프 재단 코인도 관련성이 매우 높아서 중국 러시아는 못 건드리고 있는 트럼프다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여론이 트럼프로부터 떠나가는 거고 엡스타인 문서 공개로 역전을 노리고 있는 트럼프다 볼 수 있죠. 그리고 엔비디아 어닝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와야지 코인도 그나마 가격 방어하고 내년 이월 금리나 하는 구간까지 버틸 수가 있고요. 월가 대부분은 엔비디아 실적 이번에 긍정적일 것이다. 내려도 줍줍 기회라면서 낙관적인 전망을 대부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매수 관점으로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 루빈 파이프라인으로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성장 예상되고 사십 퍼센트 이상은 AI 붐으로 더 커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하지만 모건 스탠리나 울프 리서치는 overweight 과평가되어 있다. 조정 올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도 하고요. 대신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시티뱅크 포함해서 대부분 현재도 매수해야 된다는 관점으로 기관들의 엔비디아 전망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입니다. 특히 울프 리서치는 젠슨 황 씨이오가 이십육 년 오백 billion 주문 이미 받아서 엔비디아 매출 컨센서스가 사 분기 더 성장한 육십 billion까지 올라갈 것이다. AI 시장 점유율도 육십칠 퍼센트 유지를 하면서 매우 강할 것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엔비디아 현재 주가를 보면 백팔십 달러로 고점 이백십 달러 찍고 내려왔는데 한국 아펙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네이버, 한국 정부까지 엔비디아 매수한다 발언 이후 빠르게 조정이 오고 있는 겁니다. 이번 조정으로 이백 일선 아래로 내려간다면 절호의 엔비디아 매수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특히 트럼프가 중국을 지속적으로 견제하면서 미국의 압도적인 성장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트럼프 재단에서 코인 관련 사업을 많이 하고 있고 창펑자오 중국과 연계도 하고 있어서 트럼프 임기 내에 중국 견제 강하게 또 나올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다. 이전처럼 강한 제재는 나오기는 쉽지 않다 생각이 듭니다. 때문에 엔비디아의 중국 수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미국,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에도 수익 급증하는 엔비디아로 전체 나스닥이나 코인 시장을 한 번 더 끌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연준의 금리나 영향으로 내려는 오고 있는데, 일단은 트럼프가 연준 의장 새롭게 누가 될지 지명을 한다면 내년 금리나 파월의장 임기 종료되는 오월 이후 급격히 빨라질 수 있고, 그 기대감에 코인 시장은 먼저 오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네 번째 금리 인하 하는 여기 구간에서도 보면 세 번째 금리 인하 이후 한 달간 버티면서 결국에는 오 주 연속 상승에 또다시 이백일선을 돌파를 했고요. 현재 비트코인도 이백일선 주봉상 육십일선 아래는 있지만 삼 주 이상 횡보하거나 또다시 육십일선 돌파하는 움직임 나온다면 단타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구간이 나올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큰 하락 나왔다고 당장에 손실봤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수익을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왔다 생각을 하시고요. 비트코인이 현재로서는 육 개월 이상 장기간 횡보 박스권 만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점에서 매수 이후 고점에 매도를 하는데 그 기준은 이백일선이 될 수가 있고요. 이천십구 년에도 이백일선 아래에서 매수 이후 이백일선 위에서 매도를 했다면 백 퍼센트 수익으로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에도 통했던 전략입니다. 이천십구 년 연준이 금리 인하할 때 나스닥을 보면 여기 팔월, 구월, 시월 연달아 금리 인하 이후 나스닥은 횡보로 박스권 만들었지만 결국에는 네 번째 금리 인하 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코인은 여기 구간 상승 못하고 바닥 만들다가 급등을 했었는데 나스닥은 반대로 꾸준히 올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럴 경우 코인에 오십 퍼센트 자금 들어갔다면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미국 주식이나 한국 주식으로 분산해서 투자하는 것도 좋은 전략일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런 다음 주식 통해서 어느 정도 손실 회복한 다음 코인 단타 매수로 빠르게 전환을 할 수가 있고요. 올해 코인시장 되돌아보면 연초에 말했던 주대표 발언이 가장 정확했습니다. 비트코인 상승주기 끝났으면 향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동안 하락 또는 횡보세가 예상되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미국 이티에프발 호재로 인해서 십이만 육천 달러 상승했지만 또다시 구만 달러 현재 뚫부로 내려가는 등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이고요. 대신 주 대표는 십일월 십일일 이티에프와 스트레티지 자금 유입으로 약세장이 다소 해소가 되고 있다. 현재 매도 압력은 강하지만 거시경제가 좋다고 판단이 되며 매수하기 좋은 시점입니다. 트럼프가 중국 견제 못한다는 점은 장기적인 미국 경제 성장에 마이너스 될 수는 있지만 트럼프 임기 내에서만 본다면 결코 미국에도 불리한 상황은 아닐 것이다. 글로벌 경제가 전체적으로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중국 주식 오르고 미국 주식도 같이 오르면서 코인도 상승장이 만들어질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